나 신기하네. 어떻게 뛰어서 투어를 하자. 아니, 섬투어는 해야지 여기.
그래요?
동남아 왔는데.
그래요.
뭐 반일 투어 이런 것도 다 있을 거거든.
날씨가 큰 차이가 없는데?
아니야. 내일 삼십이 도 이렇게 넘는데. 더운 날 삼십사 도고. 좀 습하잖아. 좀 밤이잖아, 밤.
아니구나, 습하구나. 습하고 덥네. 오, 오렌지? 어, 좋은데?
그렇긴 하지. 너 너무 동남아를 너무 저희 아프리카로 보는 거야.
오, 어, 몬스터도 다 있네? 음, 오케이.
아니, 다 있다니까. <laughs> 진짜. 왜 동남아 취급하냐? 아니, 저기 뭐야, 아프리카 취급하냐고.
어, 여기 뭐 컵라면도 있겠는데?
다 있지.
아, 하나
똑같아. 한국이랑 똑같아.
좀 먹어야겠다.
아, 난 잘 먹고는 맛없어가지고. 어, 불닭도 있네.
그래도 현지 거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케이.
이건 뭔가 귀엽게 생겼는데?
귀엽게 생긴 걸로.
어? 아,
똠얌인데? 똠얌인데? 똠얌이야, 똠얌. 뭐 먹어보고 싶어? 김과자, 감자칩, 김과자, 와사비,
김과자 괜찮네. 또 날이 많으니까.
피스타치오 있다. 피스타치오도, 피스타치오 무조건 먹어야 돼. 여기, 여기가 위치가 진짜 좋네. 와, 개쩝니다, 여러분. 이거 사세요. 풀리오커. 면세점에서 칠만 원. 근데 우리나라에서 사면 십일만 원. 와, 이 팁을 주는데 이게 지금 이 넓은 데 부분을 쓸 수 있게 만들어졌거든요. 그래서 이 굴곡이 딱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스쿼트하고 나면은 허벅지 뒤쪽 궁대가 졸라 아프잖아요.
오,
그래서 이렇게 풀 수가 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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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포인트를 정확히 알고 계시네요.
자, 제가 또 면세점에서 산 아이템 듀벨 여행용 샤워기 세트.
얼마죠?
이거 만 원 했나? 아, 가격은 잘 기억이 안 납니다. 뭐 가격이 중요해요? 산 게 중요하지. 여기에 이제 일반 필터 들어가고 여기서 이제 불순물 걸러주고요. 여기 이제 비타민 필터가 있거든요.
네.
근데 비타민에 보통 비타민 C가 들어가서 피에이치를 산성화를 시켜줘요.
마셔도 되나요?
근데 일반 석회수나 석회수에 있는 성분들이 알칼리성이어가지고 비타민 필터로 중화를 시켜서 피부가 안 건조하게 됩니다.
오. 근데 이것을 왜 가져오신 거죠?
동남아 수질이 안, 안 좋기 때문에 저는 이제 피부가 민감하잖아요.
아, 모든 동남아에서 다 쓰시는 건가요?
아, 그쵸. 다 쓸 수 있다. 일본은 가도 쓸 수 있습니다.
어, 어.
한국에서 쓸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샀습니다. 한국에서 사면 비싸기 때문에 면세점에서 개꿀! 온라인 면세점. 여행 갈 때 온라인 면세점 안 간 사람?
그 맛 느껴져?
아, 그 향이 나네.
이 뒷맛에 이렇게 싹 올라오잖아. 그 피스타치오 향이. 이 까먹는 맛과 이 피스타치오의 풍미가 들어있다. 이거 우리나라에서 사면은 피스타치오가 좀 비싼 편이거든요. 근데 동남아에서 싼 편입니다. 이걸 많이 사서 사람들한테 나눠주면 아주 좋아할 것이다.
피스타치오가 이런, 이런 건지 몰랐네. 맨날 아이스크림만 먹으니까.
아, 비 오는데? 아니, 이렇게 맑은데 비가 와. Name, name.
나시고랭?
Mi goreng? Mi goreng이야, mi goreng.
아, 미고랭.
Thank you.
This one please.
Okay, thank you.
Thank you.
음, 이게 물가 싼 나라에서 행복을 느끼네.
너무 좋은데요?
커리탕? 커리 닭도리탕.
음.
맛있어? 그거 뭔데? 이거 먹을만해. 맛있어. 아니잖아. 응?
그렇죠?
야, 야, 치킨에 다 그건 것 같은데? 개쩌는데 이것만 있는데? 야, 한국.
자, 첫 번째 식당 후기 좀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첫 번째 식당은 올드타운 옆에 있어서 갔거든요? 제가 원래 커피 마시러 왔는데 사람 엄청 많아가지고 왔는데 local들이 많아요.
네.
관광객은 없고 그냥 local적인 맛이다.
육과장의 맛. 기름, 기름지다고
싸고 그랬는데 아, 막 튀긴 게 많고 볶은 게 많고 이래가지고 너무 기름져요.
더부룩하다.
아, 더부룩하다. 아침에 먹기엔 좀 heavy하다.
너 저기서 나를 사진 찍어줄 수 있니? 영어로 만들어볼까?
어, can I take a photo over there?
Can I take a photo over there? 내가 사진 찍을 수 있을까? 저기서?
아, can you, can you, can you take a photo over there for me?
라고 얘기했어. 그치?
Would you, would you도 되잖아요. Would you, would you, would you, would you take a photo?
그치, 그치. Could you 이런 거 봐. Can you라고 말하는 거는 could you가 더 그거 한 거래. 그러니까 더 예의 바른 거, polite한 거.
Could you? Could you?
어, 더 polite한 건데
Could you랑, could you랑 can you랑 무슨 차이예요?
더 polite한 거라니까.
Polite?
근데 외국, 그 미국에서는 can you라고 잘 안 써. 이게 무례한 거래. 근데 외국 입장에서 이게 안, 이해가 안 되잖아. 근데 내가 외국인이니까 can you라고 해도 상관이 없는 거야.
아, could you.
그러니까 미국인끼리의 대화에서는 can you라고 하면은 뭔가 강요하는 입장?
아, 알겠다. 자, 두 번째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오 성급 하얏트 리젠시라는 호텔이고요.
네.
하얏트가 코타키나발루에 두 종류가 있어요. 신하얏트, 구하얏트.
네.
여기는 지금 구하얏트입니다. 가격 차이는 한 오만 원에서 한 칠만 원 정도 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Old.
근데 신하얏트에도 그 라운지바가 있는데 거기는 그냥 돈 내면 입장할 수 있기 때문에 구하얏트에서 묵으시고 여기가 더 바닷가랑 가깝습니다.
음. 바닷가랑 가깝다.
매우 가깝죠? 바로 앞에서 전망을 구경할 수 있다. 하지만 sea view를 보려면 한 이, 삼만 원인가 더 내야 됩니다.
어, really?
근데 수영장에 가면 sea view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굳이 sea view가 필요 없어요.
Really? Incredible. Amazing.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저렴하게 예약하시고 어, sea view는 수영장에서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Let's get it. 날씨 개 좋은데요? What a good day. What a good weather. What a nice weather. What a nice view. 여기서 틀린 표현 없었죠? <laughs> 우긴 영어로 뭐죠? Is it rainy season? Is it rainy season?
Yes?
근데 이게 이게 우기가 맞아? 이게 우기가 맞아? 이건 어떻게 해요? Is it rainy season?
아니, 너가 자꾸 이게 한국어로 생각하면 이게 우기가 맞아 이게 아니고 우기 맞아? 이렇게 간단하게 가야지.
Is it rainy season? I don't think so. 괜찮죠? What is the, 아, where is the entrance?
오케이.
Where is the entrance?
아니, 근데 인플루언서가 없어.
한 바퀴 돌죠. 그냥 한 바퀴 돌면 어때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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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여기 끝났어.
아, thank you. 거봐요, 거봐요. 아, 이 형 왜 이래?
아, 이 사람 왜 이래?
아니, 이거 왜 이래?
What are you doing?
아니, 지도에서 개멀어지고 있는데 내 잘못이야.
<laughs> What?
우리 호텔 저거잖아. 지금 한 바퀴 졸라 돌고 있는데.
Is it true? What the fuck? 아니, 형, 형이 이쪽으로 돌라 그랬잖아. 저쪽에서 쫄로 갔잖아.
아니, 네이버 네이버 지도 아니 Where's Hyatt Regency? Hyatt Regency.
하얏트 호텔. 하얏트, 하얏트.
Hyatt Hyatt. Six bottle.
Six bottle.
오케이.
Okay. Call the boss, uh, ask the attendant.
오케이.
Housekeeping.
오케이.
Six bottle, right?
Six bottle.
Have a good day.
Bye.
Bye.
아, 작네.
이게 다예요?
이게 단데?
Is it true? 이거 좋은데요?
되나?
좋은데?
되나 물어볼까?
어디? 저기, 저기.
아, 저구나. 자, 조현호 군 오늘 점심 내기. 자, 여기서부터 잠영해서 저기까지 찍고 다시 돌아오는.
저기서도, 저기서도 밀어도 되죠?
저기서도 아, 밀어도 됩니다. 어떻게 하셔도 됩니다. 어쨌든 찍고 여기까지 돌아오셔야 돼요.
<laughs>
자, 삼바 유망주, 수영 유망주 조현우 군. 과연 여기서 잠영을 해서 저기를 찍고 다시 여기까지 올 수 있을지 여러분들도 기대가 되시죠?
간다.
자, 성공을 하면 제가 점심을 사고 실패를 하면 조현우 군이 점심을 사기로 했습니다. 성공할 수 있을지 여러분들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자, 준비가 되셨을까요? 자, 준비가 됐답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자, 준비가 됐으면 출발해 주세요. 자, 출발했습니다. 자, 숨 크게 들이마시고 출발을 했어요, 지금. 자, 지금까지는 아주 페이스가 좋다. 와, 지금 절반 통과했습니다. 어우, 오, 성공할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오, 지금 발 한번 찾고, 자, 저기까지 갈 수 있을지. 어, 숨을 지금 굉장히 들이, 지금 차고 있거든요. 지금 오랜만에 수영했는데, 자, 여기서 숨을 쉬어버리네요.
아, 안 돼.
자, 리턴을 지금 하지도 못하고 겨우겨우 숨을 참고 여기서 올라와 버리네요.
아, 안 돼.
아, 이 무모한 도전을 신청한 조현우 군. 자, 기분, 지금 기분이 어떠시죠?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만 더 해보시겠다고요?
한 번 더, 진짜로.
아, 한 번만 더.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저녁까지 하실까요?
<laughs> 아, 왜?
아, 그러면 점심 먹고 커피까지 해주시는 건가요?
오케이, 커피.
오케이, 커피까지 가겠답니다.
좀 마셨다.
자, 이번에 실패하면 점심과 디저트 커피까지 자, 시원하게 쏘겠다는 조현우 군. 자, 이번에는 성공할 수 있을지. 자, 지금 어, 초등학생 수경을 썼는데요. 자, 조카 거 훔쳐온 듯한 수경을 썼는데, 자, 이번에는 이 조카의 수경을 가지고 성공할 수 있을지.
자, 출발했습니다. 자, 발차기 크게 했고 지금 출발했고 절반을 향해 다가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절반 지났고요. 아, 아까보다는 더 깊이 안쪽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 자, 아까보다 숨을 아주 안정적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어, 지금 거의 반바퀴 끝에 도달을 했어요. 어, 근데 뭔가 몸짓이 급해진 거 보니까 숨이 아주 많이 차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반바퀴 돌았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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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오, 절반을 향해 돌아가고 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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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지금 공기방울이 올라온 거 보니까 숨이 아주 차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 왔는데 지금 한 칠 미터, 팔 미터 남았나요? 지금 다 왔는데 중간에서 일어나 버렸어요. 아, 이렇게 조현우 군은 점심에다 디저트 커피까지 시원하게 쏘는 걸로 자, 도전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살이 많이 쪘죠? 체지방량이 낮았을 때 그때는 이런 족밥 같은 코스를 금방 완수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 돼지 조현우가 되어서 아, 이 이제 이십 대 초반을 지났다, 좀 늙어가고 있다, 이런 방증이 되겠죠.
아, 다 왔는데.
아, 아주 아쉽습니다.
쫄렸죠? <laughs> 쫄렸죠?
아, 좀 아주 쫄렸어요. 아주 쫄렸는데 여기 절반을 지나면서 공기방울이 쭈룩쭈룩 올라오는 거 보면서 얘가 악으로 깍으로 참고 있구나, 그게 아주 느껴졌습니다.
어디까지 왔죠? 여기까지 왔나? 어. 아, 씨. 자, 지금 환전 중이고요. 말레이시아 돈 링깃 백 달러 환전했습니다. 수수료는 원화 이천 원 정도.
삼십팔, 팔, 오, 사십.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나눌까요? 됐죠?
Yep. Where are we going?
We are going to cafe. We need to.
What's the cafe's name?
Cafe name is Mizu Mizu.
Mizu Mizu.
No Mizu Mizu. Mizu.
Mizu Mizu Mizu.
Mizu Mizu.
That's right.
See that airplane?
Airplane. I can see that.
Uh, there's airport near our house, near our hotel. We need to cross the road, but now it's a red light. It's dangerous to go to there now, okay?
That's no no. That's no no. Where is the Mizu Mizu? Mizu Mizu.
Go straight, and then if, uh, if you see the Lace Hotel, Lace Cat Hotel, and then turn left, thirty meter or forty meter, you can see there.
Yeah.
Okay?
Okay.
But there's no car, we can cross the road.
마사지 어땠습니까?
자, 마사지 태국에 비하면 quality가 좀 낮다. 아니, 할 거면 여기다가 양해 구하고 여기다 카메라 놔두고
아, 그럴까요? Excuse me, can I take a video? This Ah, thank you.
Yeah, sure.